인공지능이나 빅데이터나 그런 어떤 뭐 블록체인이라든지 세상이 빠르게 이렇게 변하고 있는데 혹시 사업에 이렇게 접목을 하실 계획이나 그런 것들이 있으신지 궁금합니다.
글쎄, 그건 우리 사장들이 하고 있을 것 같긴 해요. 나는 아직, 나는 그래도 여전히 그, 미안한, 예, 뭐, 부끄러운 얘기인데 잘, 잘 몰라요, 저거. 개념은 이해를 해요. 근데 내가 이걸 사업에 적용할 만한 능력은 아직은 저는, 저는 없어요. 더 젊은 친구들이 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 여러분, 이렇게 저런 이해관계가 있는 사람들이 저걸 이루어낼 거라고 봐요. 뭐, 내가 그 정도 능력은 없는 것 같아. <laughs>
저
단지 내가 사업적으로 할 때는, 지금 내가 개인 투자를 할 때는 공부를 해서 투자하는 영역은 있어요, 지금.
이때 저 자신을 믿고 투자를 한 게 이제 이게 나중에 분명 기회가 될 수도 있고 위기가 될 수도 있다고 생각하는데, 회장님께서는 이제 그런 기분을 똑같이 느끼셨을 것 같고, 이게 투자인지 투기인지 저는 그때 당시에 혼란스러웠거든요.
음, 오케이.
네.
내가 했던 방법을 써볼게요. 나는 작년에 사실은 현금, 현금을 좀 확보할 기회가 있었었는데, 작년부터 한국, 미국의 주식시장이, 음, 이상기온이라고 생각했어요. 이상 상승이라고 지난 몇 년 동안 계속 올랐기 때문에 그 투자를 보류하고 있었다고요. 그래서 내가, 나도 사람이기 때문에 이게 현금을 가지면 뭔가를 사고 싶어 하는 게 동일한 마음이잖아요. 그래서 그걸 어떻게 다독였냐면 일 년 동안 투자하지 않겠다는 마음을 먹고, 어, 안식년에 그냥 들어가 버린 거예요. 그리고 자금을 그냥, 어, 안전자산에 넣어놓고 채권에, 미, 미국 채권에 넣어놓고 그냥 기다리고 있었어요. 언젠가 폭락 사태가 일어나거나, 어, 기업 환경이 바뀌면 그때 투자하겠다 마음 먹은 거예요. 근데 어, 일월 달에 여행하면서 우리가 이월 달, 삼월 달까지 여행을 했었었는데 여행 중에 사실은 폭락 사태가 일어나더라고요. 그래서 돌아오자마자 폭락이 시작돼서 상황이 바뀌었을 때, 완전히 바뀌었을 때, 그때 사, 사실은 저는 다 들어갔어요. 거의 대부분을. 그럼 왜 다 들어갈 수 있었냐면 그건 두 가지 이유야. 내가 갖고 있는 자산은 그때 다 들어가도 오 년, 십 년을 기다릴 수 있는 돈이에요. 그게 틀린 거예요. 현재 쓸 돈이 아니고 오 년, 십 년 기다릴 수 있으니까 당시에 주가가 미국 거로 하면은 이천, 거의 삼만까지 갔다가 이게 천구백까지도 내려갔다고. 그러면 내가 그때 다 매집을 하기 시작했는데 주식이 천구백에 다시 천구백 대 왜, 왜 굉장히 무서워할 거예요, 사람들이 다. 이거 더 이상 이거 이러다가 다 망하는 거 아니냐 생각할 때 나는 샀는데, 그럼 천구백에 사는 배짱은 뭐냐면 이건 배짱 아니야, 사실은 데이터야. 이 주식이 다시 더 내려가면 뭔 상관 있어. 어차피 언젠가 올라갈지 모르지만 이게 오 년, 십 년 걸릴지 모르지만 문제는 천구백을 지나서 이천구백으로 다시 갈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천구백이라는 포인트는, 아니 만 구천이라는 포인트는 나한테는 어마어마한 value 하락으로 인한 이익 포인트로 보인 거예요. 그러니까 겁이 안 났지 전혀. 재밌게 저는 주웠어요, 사실은.
어, 그럼 이게 매번 맞냐? 그건 아니야. 그럼 매번 안 맞는데도 왜 이 일을 할 수 있냐면 아까 처음에 얘기한 대로 자본의 특성이 다르기 때문에 그래요. 이 자본을 내가 써서 지금 당장 먹고 사는 문제도 아니고 이게 지금 오르지 않는다고 해서 내가 굶어 죽는 것도 아니고 내가 사업을 망하지 않는 게 아니니까 이걸 할 수 있는 거지. 근데 그런 돈이 아니고 남의 투자받은 돈이라든지 내가 이걸 이, 삼 년에 출구 전략을 짜야 되는 돈이라든지 그러면 절대, 절대로 그렇게 할 수 없죠. 내 경우에는 그렇게 되더라도 이거를 안정적으로 또 유지하려는 성향이 그 안에 또 있었기 때문에 당시 저는 코카콜라 주식을 샀다고요. 코카콜라는 그 당시 한 사 퍼센트 정도 배당 이율을 주고 성장주는 아니지만 그래도 안정주로 일정한 배당을 주고 있었기 때문에 아 뭐 여기서 삼 퍼센트, 사 퍼센트 이자 나오면 이게 뭐 십 년을 안 팔던 안 오르던 뭔 상관이야. 그러니까 그런 배짱, 여유 이거는 자본의 힘에서 나와요. 그러면 떨어지는 칼이 무섭지가 않지. 떨어지면 재밌지. 예. 그래서 명품을, 당시 나는 명품을 줍는 느낌이었어요. 그렇게 좋은 회사들을 어, 이거 거저 막 반값으로 막 세일하고 있네. 이런 게지. 더 내려가면 어떻게 했을까? 더 샀겠지, 당연히. 그래서 투자, 사실은 투자의 세계에서는 이거 되게, 되게 진짜 재밌는 얘기인데 돈을 분배하는 것, allocation이라고 그래요. 내가 어디다 뭘 투자하는 것, 즉 증권에, 채권에, 금에, 혹은 부동산에 이 투자는 allocation을 잘하게 되면 이런 현상들이 생각보다 떨어지는 칼이 되게 부드러운 칼이 돼. 내가 목장갑이 아니라 가죽 장갑을 끼고 이걸 잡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떨어지는 칼을 잡을 수 있게 돼요. 근데 이 방법은 아무나 쓸 수 있는 방법은 아니에요. 어, 정말 자산의 규모가 그거 내가 그 돈이 없어도 사는 정도. 이런 자산 안에서 움직이는 일이에요. 그 모험적인 자산들은 이렇게 하면 위험하죠.
좀 설득할 수 있을 만한 이제 방법이라든지 팁이 있으, 회장님만의 팁이 있으시다면 말씀해 주시죠.
그 사업 투자를 결정하는 사람들, 좀 나이가 좀 들었거나 그런 게 유능한 사람들은 어, 이런 경험, 이렇게 이런 그런 정, 청년들을 많이 만나본 사람들은 어, 그 사업 내용이 복잡하면 이해하지 못해요. 생각보다 정교하지 않아요. 그래서 사업 내용이 한 페이지 안에 명확하게 설명할 수 있으면 돼. 그래서 여기 미국에는 그거 있잖아요. 엘리베이터 안에서 타고 올라가면서 그거를 설명할 만한 정도의 아이디어라면 충분하다고. 실제로 그래. 나도 뭐가 보고서가 돌아 이러면 그거를 그렇게 쭉 이렇게 관심 안 가진다고. 이게 도대체 뭐야? 어? 이 정도 보는 거지. 그러니까 그런 방식으로 해서 설득하려도 그런 사람은 어디서 찾냐면 그건 그냥 어, 필드에서 정보를 다 가, 이렇게 그런 거를 하는 사람들이 있다고. 그런 투자처를 찾는 사람. 내가 보기에는 투자처를 내가 찾아야 되게 어려울 것 같지만 반대로 투자를 하는 사람들은 그런 아이들을 또 여전히 찾거든. 이건 출판사도 똑같아. 내가 책을 내놓으면 이 책을 누가 인쇄해 줄까? 그래서 막 출판사 보내보면 그 중에 누가 하는 사람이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출판사 입장에서는 거꾸로 또 되게 좋은 책을 찾으려고 정말 열심히 노력하거든. 그러니까 의외로 내 아이디어가 정말 좋다면, 그리고 내 아이디어를 명확하게 설명할 수 있다면 투자처를 찾는 거는 그렇게 쉬운 일은 아니에요. 어려운 일은 아니에요. 그리고 그 투자를 요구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의 리스트는 꽤 많으니까 그런 사람한테 그걸 설득할 수 있는 기회를 하려고 하면 돼요. 저걸 어떻게 할까, 뭘 할까, 누구한테 갈까 이런 거는 디테일한 문제는 본인이 해결해야 되지. 응. 근데 일단 나이가 만약에 저, 이게 사소한 팁인데 나이가 좀 많다면 노안이 있을 가능성이 많으니까 글자 좀 크게 하고 돋보기 꺼내서 돋보기도 못 볼 수도 있으니까 어떤 때는 글자 좀 크게 하고 정, 정말 한 페이지 안에 아, 아, 누구나 이해할 수 있는 정도의 사업 모델이라면 어, 가능하죠. 그리고 누구를 설득할 때 페이지 많이 해갖고 막 정교하게 쓰면 설득당할 것 같죠? 아, 안 그렇습니다. 정말 실제로. 그렇게 하면은 그냥 읽다가 말아요. 그 내 사업도 아니고 내가 막 관심 있는 아닌 건 아닌데 업종이 아니라면 뭘 이렇게 많이 썼어? 그러고 넘기고 말지. 그 안에서 뭘 내가 이걸 투자를 도우려고 막 찾아내고 이런 경우는 거의 없어요. 그러니까 정말 정교하게 딱 한 페이지에 들어가야 돼.
어, 회장님께서 인테리어업을 하신다면 사업 방향이나 어, 인테리어 사업의 그 미래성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아, 하나 관심 있는 부분은 있어요. 모던 인테리어 쪽에는 나는 시장이 좀 열려 있는 것 같아요. 음, 지금 현대사, 그러니까 한국 문화를 보면, 아, 이, 이걸 설명을 이렇게 볼게요. 우리가 이제 매장을 열 때 이 매장의 매출이, 이제 우리는 슈퍼마켓 안에다 매장을 많이 여는데 지금도 미국에. 그럼 이 매장에 매장을 열면 얼마의 매출이 나올까를 계산하는 방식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 데이터로는 우리 직원들이 그 매장을 한 바퀴 삥 돌고 외부 주차장까지 다 조사하고 나면 여기에 일주일에 매출이 얼마인지 나오는데 이 매출이 굉장히 정교해요, 데이터가. 그래서 오차가 별로 없다고요. 근데 그걸 알아내는 방법 중에 키포인트가 뭐냐면 이, 이 매장에 들어오는 사람들의 소득 수준과 이 수준을 그, 이렇게 지금 소, 소비 수준을 알아내는 방식 중에 하나가 꽃이에요. 꽃은 뭐냐면 그 매장의 꽃의 종류가 어떤 종류야. 그리고 어떤 색깔이냐 이거야. 그 왜 이게 중요하냐면 소비 수준이 높은 사람들의 성향은 혹은 선진국일수록 모던화 과정을 가져요. 심플하고 간단하고 그 되게 얌전한 스타일을 좋아한다고요. 그래서 꽃이 가서 보면 꽃들이 흰 꽃 위주로 돼 있다든지 단순한 색깔로 세련되게 이렇게 있는 꽃들이 대부분이에요. 근데 이제 소득이 낮거나 혹은 저소득층 아주 밑으로 가면 꽃들이 되게 화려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저, 더 변두리로 갈수록 시장 가면은 다 꽃무늬 옷들이 되게 많다고. 그리고 생각해보면 지금은 다 없어졌는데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우리 냉장고에 이만한 꽃 그려서 팔았거든? 지금은 그렇게 안 하잖아요. 단색으로 나오잖아, 다. 그러니까 야, 이게 뭐냐면 다 모던화 과정이에요. 그래서 애플이 주도한 문화, 심플하고 간단하고 이렇게 어, 그러니까 라인이 별로 없는 이런 형태들을 고급스럽게 인지하고 이거를 풍요로 이해한다고. 그래서 부자들 집에 가면 가구가 오히려 없어.
그런데 무언가 막 다 갖고 싶은 사람들 보면 막 장식장, 뭐 화분 막 백 개 막 이렇게 막 정신없거든. 집에 가보면. 장롱 열어보면 옷장에 막 옷이 막 밑에서부터 위까지 다 차 있고 이렇게 하는데 오히려 어 부자들이나 혹은 현대적인 사, 그 인지를 갖고 있는 젊은 청, 사람들은 다 집안이 전부 다 모던화 되는 거죠. 옛날에는 그거를 사람들이 싫어했어요. 병원 같다고. 근데 지금은 하얗고 깨끗하고 이런 걸 좋아하게 되니까 인테리어 쪽이 그쪽으로 가는 거는 어, 시장이 만약에 그쪽을 선도하고 싶으면 그런 공부를 하고 또 소형 주택들을 다가구처럼 쓸 수 있는 것, 즉 가구가 이렇게 열면은 침대가 되고 옷장이 되고 혹은 쭉 빼면은 팔 인용이 되지만 늘어나면 사 인용이 이런 수많은 아이디어가 있거든. 조그만 집에서 쓸 수 있는 거. 그래서 그런 쪽이 전부 다 모던화 된다 그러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하물며 우리 꽃집도 하면 우리 꽃집도 지금 모던화 과정을 겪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꽃집에 있는 화분은 다 백색이야. 이게 우리가 스노우폭스라서 백색이 아니라 백색이 모던한 느낌이 든단 말이에요. 굳이 백색이 아니면 회색 정도 집어넣어요. 그리고 그 화분이, 화분에 왜 꽃은 왜 그려놓냐고. 화분에 꽃이 있는 거는 우리 가게에 못 들어와. 그냥 아주 단순한 형태에 있는 그림들만. 이게 더 이뻐 보이거든. 어딜 놔도 어울리고. 특히 강남권에서는 그게 잘 먹히니까 그렇게 합니다. 그러니까 모든 구조가 앞으로 그렇게 개발될 가능성이 많아요. 한국의 소비 수준이 높아지니까. 그래서 뭐, 네.
지역에 따라서도.
그렇죠. 지역에 따라 틀려지겠죠. 그리고 동네마다 지금 만약에 지방이라도 지방의 동네 수준에 따라서는 모던화가 과정이 이, 이, 이뤄지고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 과정은 전체에서 다 벌어진다고 봅니다. 그래서 지금은 하나 커피숍을 열더라도 혹은 뭐 떡볶이집을 열더라도 다 모던화 과정을 겪으면 고급스럽게 보인다고. 그러니까 여러분이 매장을 열면 간판을 할 때 두껍게 하면, 만약에 간판 글자를 두껍게 열으면 이거는 청국장집이 되는 거고, 세련된 글자로 하면 모던화된 커피숍이 되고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글자도 얇아져야 돼. 몸만 뚱뚱해야 되는 게 아니라 간판의 글자도 얇으면 모던화처럼 보여요. 그래서 그런, 그렇게 하면 이해가 좀 쉽겠죠, 사업하는데. 전에는 그래서 행남자기 이러면 전부 다 그림 그려놨단 말이에요. 거기다 꽃 그림 그리고 막 이랬다고. 지금은 그렇게 안 나와요. 아무 색깔 없는 아주 다, 단순하고 심플한 도, 도자기가 오히려 더 비싸. 배우자 고르는 팁, 저는 이렇게 했어요. 나는 남자니까 이건 지금 되게 고전적인 방법이고 지금 어쩌면 유치할 수 있는데, 내 아이의 엄마가 됐으면 좋은 사람을 찾았어요. 그 어렸을 때 우리 와이프가 중학교 이 학년짜리 여자아이가 그렇게 보이더라고. 예, 그래서 제가 우리 와이프를 처음 보고 만 다음날 그, 그 무렵에 노트를 하나 사서 노트에다가 같이 찍은 사진도 한 장 없었거든. 그래서 단체 사진에 어디 사진만 하나 오려서 우리 와이프 사진 오려서 거기다 노트에다 붙여놓고 뭐라고 첫 글을 썼냐면 이게 네 엄마다. <laughs> 그래서 우리 애들한테 그때부터 편지를 썼어요, 내가. 예. 지금 생각하면 되게 끔찍하지. 섬뜩한데. 어.
다음 집필될 회장님 책이 솔직히 너무 궁금해요.
아, 다음 집필책 생각은 아직 없어요. 근데 이게 애 낳는 거랑 똑같아. 애 낳았을 때 하다 보면은 낳을 때는 막 이제 절대 안 낳는다고 여자들 그러잖아요. 그리고 또 잊어먹고 또 낳잖아. 그럴 거라고 짐작은 해요. 근데 지금 내가 아, 농장 일기라고 내가 농장에서 일하면서 있었던 경험들을 지금 기록은 하고 있거든요. 나는 모든 일을 항상 기록하는 버릇이 있어서. 근데 해보니까 되게, 조, 되게 재밌는 경험들이 많이 있어서 이거를 내가 어, 어느 클래스에도 비슷한 질문이 나와서 한번 얘기를 했는데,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이제 내가 농장에서 일을 하다 보면 농장에서 일어나는 일이 삶의 철학처럼 받아들여지는 사건, 형태, 그런, 그런 기회들이 좀 보여요. 예를 들면 저희 농장에 호도나무가 엄청 많은데 호도나무가 가을 시월달, 십일월달 되면 다 떨어져요, 땅에. 근데 안 떨어지고 버티는 애들이 있었고, 거기 매달려 있는 애들. 일 년이 지나도 안 떨어지는 애 있단 말이에요. 근데 그 일 년이 지나도 안 떨어지는 거는 썩어 있다고, 나중에. 땅에 떨어지는 애들이 나무가 되지, 매달려 있다고, 나는 절대 실패하지 않겠다고 매달려 있는 애들은 나무가 된 거를 본 적이 없어. 열매에 매달린 채로, 하늘에 매달린 채로 나무가 된 사람을 나가 열매를 본 적이 없어서 사람들은 다 실패하고 떨어지는 거를 자연스럽게 받아들여야 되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하고, 이런 식으로 내가 삶에서 이렇게 농장 일을 하면서 있는 이야기들을 쭉 지금 모아보고 있어요. 또 하나 보면은 이제 저희 농장을 중심으로 강이 동그랗게 흘러나가는데, 그런데 자연에서는 돌아가는 길이 가장 빠른 길이에요. 이게 직선으로 가는 거는 없어요, 강이 보면. 그래서 아, 삶에서도 돌아가는 길이 결국은 가장 빨리 가는 길이구나라는 거를 인지하는 이런 것들, 이런 거를 좀 모아보는 중이에요. 어, 그래서 실생활에서 느낄 수 있는 삶의 교훈들을 좀 모아보면 흥미로운 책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요. 근데 그 이상, 근데 될지 안 될지는 나도.
그래도 꼭 이거는 한 가지는 읽어봐라.
아, 근데 내가 하는 거는 내 재산을 지키려고 하는 거지. 근데 그렇게 재산 지킬 때 뭐 들어 그걸 봐. 어, 저는 이제 경제 쪽에 관심이 많고 내, 내 돈이 되게 여러 가지로 연결돼 있으니까 이거를 종합적으로 인지해야 되는 거를 끊임없이 해야 돼요. 근데 내가 달러에 투자하지 않는데 달러 주가 지수는 못 알아볼 거예요, 지표 지수는. 만약에 채권에 관심이 없으면 채권 지표는 못 들어봐요. 오일값은 내가 그냥 가스만 사는 정도에, 주유소에서 가스 넣는 정도라면 오일 변동성이 나한테 무슨 의미가 있어요? 그러니까 안 봐도 되지, 그런 거는. 이게 저는 그렇게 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여러분에 맞게 하면 되지. 대신 저는 자기가 갖고 있는 정치적 신념 때문에 경제적 신념을 바꾸지 말기 바라요. 이건 되게 위험한 짓이에요. 정치적 신념과 경제적 판단은 독립적으로 해야 돼요. 내가 정치 성향이 이렇다, 보수다, 진보다 하더라도 경제에 있어서는 보수 진보가 없어. 이거는 냉정한 자기 현실 책임이에요. 그래서 여러 가지 시각을 다 봐야 돼요. 자, 또. 뭐?
김승호 회장님의 묘비명에 뭐라고 적혀 있을 것 같아요? 나중에. 아니면 적고 싶은 어떤 문구?
아니, 나, 내 거를 적어본 적 없는데 내가 아는 사람 걸 적어본 적이 있는데.
아, 그래요?
우리 처제 거. 잘 먹고 갑니다.
어.
<laughs> 내 거는 아직 안 정했어요. 내가 조, 조영남이 했던 거는 인상적이어서 그걸 카피할까 생각 중인데, 조영남이라는 가수가 후배들이 지어준 묘비명이 있더라고요. 그렇게 껄떡대더니. <laughs>
책이나 철학이나 생각.
아, 그건 몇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내가 그, 나, 나에게 그래도 선생이라고 생각한 분들을 몇 개 했는데, 아무래도 내가 종교 생활을 초기에 이십 대에서 예수의 영향이 제일 많이 받았고, 그 다음에 김용옥 선생, 도올 김용옥 선생한테는 철학적 사고와 깊이를 공부하는 걸 배웠고, 제일 깊은 영향을 받은 건 노자인 것 같고 아무래도, 그 다음에 서양 철학자 중에서는 버틀랜드 러셀, 그 다음에 초기 기독교 사상, 내가 기독교 관심이 초기 많아갖고 그때 기독교 사상의 영향을 받아서 생긴 여러 친구들 관계가 있어요. 그거는 다산 유영모라는 분이 있어요. 한국 기독교 초기 역사학자. 그리고 누가 있을까? 어, 정치적으로는 내가 어, 노무현 대통령의 영향을 좀 받았고, 이 정도예요.
장점이었는데 현재는 장점인 게 현재는 강점인 게 무엇입니까?
그거는 굉장히 많은데, 그렇게 보면 게으른 것도 장점이더라고. 어, 옛날에는 게으른 게 되게 무능한 건데, 지금은 게으른 게 오히려 일을 이루는데 더 좋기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나는 모든 일을 게으르게 합니다. 저 이거 예를 하나 내가 설명해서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 내가 옛날에 가게에서 일을 할 때는, 지금도 여기 굳은 살이 좀 있는데, 이게 무슨 굳은 살이냐면 불고기 썰을 때 생긴 거예요. 미국에서 이제 내가 한국 가게를 했었었는데 아버지랑 불고기가 등심이 이렇게 오면 이걸 썰어갖고 채를 이렇게 얇게 썰어서 불고기를 한단 말인데, 우리 일하는 애가 이걸 썰을 때 이게 기계에다 이렇게 올려놓고 막 썰어대면 이제 여기 쌓이잖아요. 그럼 이거 하나씩 다 개더라고. 근데 이게 부서진 거를 이제 쌓아야 되니까 이거 개는 시간도 많이 걸리고 조금 늦게 하면 녹아버리고 그러니까 되게 오래 그걸 해요. 한번 하면. 근데 어느 날 내가 이걸 해야 되는 일이 발생한 거예요. 그런데 나는 어떻게 하냐면 불고기를 이렇게 놓고 이걸 눌러놓고 이 손으로 불고기가 썰어 나올 때마다 이렇게 잡은 거예요. 하나를. 그 다음에 그 다음 게 내려오면 또 잡고 이렇게 하니까 얘는 막 썰어서 힘으로 해갖고 이게 다 쌓아놓는데 우리 아버지도 그렇게 하시더라고. 나는 일을 하기 싫으니까 어떻게 생각했냐면 이걸 손을 이렇게 놓고 한 손으로 해봤어. 그러니까 여기 힘은 많이 들어가는데 이렇게 썰으면 차곡차곡 해갖고 여기서 잡히면 이만큼 잡히면 이렇게 내려놓고 일이 삼분의 일로 줄어드는 거야. 그러니까 다음부터는 우리 직원들이나 우리 아버지가 다 그렇게 하시더라고. 이게 뭐를 얘기하냐면 난 되게 게으른 사람 중에 하나세요. 그래서 일을 게으르다 보니까 되게 편하게 빨리 하는 일을 방법에 놓고 다시 게을러지는 거지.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저는 일을 해요. 평소에도. 사업을 하던 뭐 농장을 하던, 그러니까 즉 적극적으로 게으려는 의지가 가장 빨리 어떤 일을 이룰 때도 있다 하는 거는 배운 것 같아요. 자,
기록된 데이터를 어떻게 활용하실
기록에 딸릴 기준은 없고 그냥 분류대로 해요. 내가 어, 나는 지금 수집하는 것 중에 하나가 어디서 특정한 단어, 이름 이런 거 보면 다 수집해요.
어, 뭐 황혼, 뭐 그러면 그게 영어로 어떻게 썼는지, 혹은 뭐 무슨 금성약국, 뭔가 좀 이상한 약국 이름이죠. 그러니까 특이한 이름, 특이한 상황, 특이한 불편한 친절, 이런 특이한 단어, 혹은 어, 어, 실패할 권리, 이런 말들, 뭔가 이렇게 어디다 써먹을 수 있을 것 같고 그 단어를 들고 혹은 그 연관된 상황을 가지고 유추할 수 있는 이런 모든 단어들을 모집을 하는 버릇이 있고, 이게 그럼 나는 사업의 아이디어거나 책의 제목이 되거나 아니면 가게 이름이 되거나 상품의 이름이 되거나 이런 데 다 응용해요. 그래서 나는, 나는 쇼핑하듯이 어디 다니면 이렇게 단어 이런 거 훔쳐오는 거 되게 잘해요. 그래서 백명호라는 이름도 그렇게 얻은 거고, 스노우폭스 플라워가 그렇게 생긴 거고, 그 다음에 저기 백 대표님이 갖고 있는 여백이라는 회사도 내가 그걸 이름으로 옛날에 적어놨던 걸 하나 준 거거든요. 뭔가 멋있잖아, 여백이 이렇게 남아있는 거. 그리고 저 집안이 백씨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백이 그 백이 이렇게 유사하니까 그건 이제 이름으로 이렇게 하, 이런 식으로 샤, 이름을 쇼핑하는 버릇이 있고, 그리고 내가 생기는 아이디어나 관점이나 이런 게 보면 그걸 다 기록하고, 특히 모든 비밀 패스워드를 전부 다 기록해 놨습니다. 여러분, 해, 내가 해보니까 한 삼백 개 있어, 나는. 각 사이트, 뭐, 무슨, 뭐, 문 여는 거, 농장의 어떤 뭐, 키 번호 이런 거. 이걸 왜 정리하고 적어놓고 하냐면, 이런 걸 안 해놓으면 인생에 구구한 일들이 되게 많이 일어나. 누구한테 물어봐야 되고, 다시 찾아가야 되고, 또 키를 열어야 되고. 그러니까 사소한 일에서 방지할 수 있는 사고가 날 거를 다 막아내는 일을 잘하면 내가 부지런하지 않아도 돼. 제가 농장 가서 제일 처음 했던 일이 뭔지 알아요? 농장의 각종 열쇠 번호를 통합하는 일이었어요. 혹은 이 자동차 키가, 우리가 자동차가 뭐 트랙터도 있고 뭐도 있고 되게 많은데 이거를 보관하는 것. 그런데 보관하는 게 보관만 하면 되나? 이 키가 그 키인지 나중에 어떻게 알아? 그럼 거기다 스티커 하나 붙이는 것. 스티커도 키가 두 개면 스티커 키 일, 키 이 해갖고 일이 없어졌는데 일이 없어졌는지 알 수 있게 하는 것. 그리고 이거를 이 차를 쓰는 사람에 따라서 권한이 어디까지 줘야 되니까 이 키가 어디에 보관돼야 되는 위치, 이런 걸 정하는 거를 처음에 되게 잘한다고. 그걸 되게 열심히 한단 말이에요. 근데 그걸 다 하고 나면 마음껏 게을러도 돼. 그러면 그 다음부터는 키를 찾으러 누가 다니지도 않고 뭐 키 어딨네 전화하고 뭐 찾고 직원이 어디다 키를 방치해갖고 또 없어져갖고 새로 키를 만들어 다니고 이런 일이 없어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즉 적극적으로 게을려고 하는 의지도 적극적으로 일을 부지런하게 할 수 있는 동기부여가 됩니다. 자, 일이 길어졌어요.
지금의 사명은 지금의 사명은.
사명은 없는데 내가 이렇게 쓰는 말은 있어요. 나는 내, 나는 내 생각의 소산이라는 말을 자주 써요. 뭐냐면 나의 지금 현재의 모습은 내가 과거에 내가 생각했던 나의 모습이 똑같아요. 그리고 지, 내 미래의 모습은 지금 내가 생각하는 게 결국 내 미래의 모습이에요. 그러니까 나는 함부로 생각하는 게 되게 위험하다고 봐요.
결국 내가 그리는 모습이 나에게 달 테니까. 즉 나는 내 생각의 과거의 모습에 여기 와 있는 거예요. 이거는 내가 굉장히 냉정하게 저렇게 비유로 설명을 좀 하는데, 지금 저 바깥에 나와 있는 모든 건물, 도로 이거 다 보세요. 이거 누군가가 다 생각한 거예요, 처음에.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 사는 거는 저 먼저 생각한 사람들의 형태 안에 우리가 와 있는 거거든요. 즉 먼저 저 생각을 하는 사람들, 먼저 저희를 이루는 사람들의 생각에 우리는 살고 있는 거지. 그래서 거꾸로 우리가 생각을 하게 되면 다른 사람이 내 생각 안에 들어와 살겠지. 그래서 생각을 되게 조심하라고 하고 그거를 표현하는 말로 내 이렇게 가슴 속에 이렇게 담고 있어요. 이거 부처님이 하신 말씀이에요.
브랜딩, 마케팅 여러 가지 사업의 성공 요소가 있을 텐데 다 그래도 다 제치고 가장 우선순위라고 생각하는 건.
내가 브랜드를 성공하는 거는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정말 정교하게 브랜드를 짜서 계획에 의해서 하는 브랜드 방식이 있고 반대 방식이 있어요. 그냥 죽으라고 사업을 해서 잘 되면 그게 브랜드 같아. 근데 후자가 더 많아요, 사실은. 이 세상에 나타난 모든 회사들이 정교한 브랜드 파워를 가지고 나타난 게 아니라 하다가 잘 되니까 브랜딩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브랜드를 하겠다고 마음먹으면 브랜드를 막 로고를 만들고 이게 사업이 아니라 무식하게 노력을 해서 피와 땀을 흘려서 사업을 잘 되게 만들면 그 자체가 브랜딩이 돼요. 여기 지금 다 그렇게 하신 분들이에요. 어. 역전회관 말 들으면 지금 되게 멋있잖아. 옛날로 들으면 이거 역전회관이 뭐야 도대체, 이렇게 되게 유치한 이름이야. 근데 이게 브랜딩이 되면 되게 멋있어 보이는 거야. 스타벅스 졸라 이상한 이름이야. 근데 되게 멋있단 말이야. 아니 무슨 컴퓨터 회사가 애플이야. 맥킨토시는 또 뭐야? 맥킨토시는 사과의 품종 이름이에요. 애플은 도대체 뭐야? 무슨 컴퓨터 회사를 애플로 줘. 근데 애플 얼마나 멋있어. 즉 성공하고 나면 이거는 되게 멋진 브랜드가 되니까 이렇게 해도 되고 저렇게 해도 되니까 어 그냥 사업에서 크게 성공하면 그 다음에 브랜딩 작업을 해도 돼요.
다 상상하고 지금 이 자리에 모였거든요.
음.
그런 친구들한테 한 말씀만 해주세요.
어, 참.
<laughs> 응원의 메시지라도.
갑자기 또. 아니 근데 이미 아까 한 것 같은데? 네. 나는 상상은 현실이라고 믿습니다. 내가 하는 상상이 나 혼자 하면 망상일 수 있는데 내 상상을 옆에서 자꾸 지원하고 그걸 믿는 사람들이 늘어나면 그건 실제가 돼요. 특히 사업의 세계에서는. 자기의 구체적인 사업 아이디어가 믿는 사람이 늘어나면 그건 현실이 되는 거예요. 사실 사업은 신용체계예요. 사업이 성공한다는 말은 뭐냐면 그걸 믿는 사람들이 많고 거기서 발생하는 이익에 대한 기대가 실제로 믿는 사람들이 늘어나면 돈이 되는 거예요. 즉 처음에 사업을 하면 내 노동이 사업의 돈의 가치고, 사업이 커지면 내가 부리는 직원들, 내가 사용하는 같이 일하는 직원들이 돈을 만드는 거고, 세 번째는 신용이에요. 이 회사가 앞으로 계속 성장할 것 같다는 신용 체계가 현실 세계에서는 돈이 돼요. 그러니까 이런 과정을 거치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 이해하면 돼요. 그러니까 상상을 되게 조심해서.
부자가 된다 이렇게 되는데 그 욕심을 판단하는 것들이 있는지 궁금합니다.
예, 있어요.
나는 사업을 이렇게 의자의 네 다리라고 비교를 해요. 뭐냐면 여기 소비자가 있고 직원이 있고 그 다음에 리테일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누가 있냐면 어, 건물주 같은 이렇게 landlord라는 구조가 있다고요. 즉 우리라 그 다음에 우리 회사도 이렇게 있고. 근데 이런 식당 하나 하는데도 이렇게 네 다리가 필요한 거예요. 근데 이 중에 다리가 하나 부서져서 이렇게 하면 세 다리로 사실은 쓸 수는 있어. 여기다 막 누르고 앉으면. 근데 항상 불안한 거야. 만약에 두 개만 있다 그러면 나는 소비자와 내 이익만, 아니 소비자는 등한시하고 내 이익과 직원의 이익만 하겠다면 두 다리야. 만약에 건물주는 무시하겠다 그러면 이렇게 하면 세 다리야. 그래서 이게 각각의 사업의 주체가 다 이익이 되는 구조로 만들어져야 돼요. 그러면 그, 그거에 따라서 결정을 하게 되면 결정 자체가 상당히 합리적으로 된다고요. 근데 이 중에서 누구의 하나에 더 이익을 보려 한다든지 누구 하나의 이익을 치중하게 되거나 그러면 잘라진 다리 같거든. 그래서 내가 무너져 결국은. 어디 잘못한다고 툭 떨어진다고. 그러니까 사업을 결정할 때 그 사업의 주체가 누군지를 다 고려해서 결정을 하면 결정이 쉬워져요. 그러니까 그렇게 하시면 돼요. 사업하시는 분들. 멀리서까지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고맙고 반갑고 또 이번 기회에 여러분들이 모여서 함께 이런 공부와 우정을 나누는 기회가 되길 바라요. 그래서 다시 언제 또 어디 볼 테니까 옷 지나가다 저 보면 인사하세요. 어, 음. 그래서 다시 한번 또 언제 만날 수 있길 되길 바랍니다. 자, 오늘 반가웠어요. 예. 여기.